공지도 써버려 그냥. 한 번씩만 봐주십시오. 아 근데 뭔가 억까긴 한데 아 좀 기분이 좀 안 좋네. 갓데드라는 이름이 불량하다고 판단해서 9월 1일까지 정지당했습니다. 앞으로 방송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. 반성문 써라고? 내가 뭘 잘못했는데 반성문을 써야 돼? 아 근데 이거 진짜 실화냐? 내가 지금 웃고 있지만 웃는 게 아니야 얘들아. 나 지금 방송 뭐 해야 되냐 이러면? 아니 야 이럴 거면 리키피디아에 야 내 이름도 지워. 아 존나 억울해 진짜 이건. 근데 여기 내 이름 지워. 갓데드. 아 근데 몇 년부터 했는데 2020년도. 야 거의 5년 동안. 그러니까 왜 이제 먹어? 그 전에 만약 먹으면 내가 바꿔서라도 하겠다. 와 이때 좆돼지였네. 뭐냐? 와 살바 미친놈이다. 지금도라고? 야이씨 한숨 안해. 그 잼민이도 좆대 드마 하다가. 근데 뭐 라이엇이 그렇게 판단했다는데 뭐. 그리고 나는 분명 인터뷰에서도 말했는데 MVP 했을 때 저는 절대로 신을 모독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름은 데드였는데 신이 되고 싶어서 갓데드란 걸 오해하지 말라고라고 인터뷰까지 했었는데 거짓말 치지 마세요. 저번에 니체라는 분 명언집 보고 감명받 전화 받아라. 나 상황 심각한 거 안 보여?
아, 너 뭐 안 할 거야?
아니 뭐 해야 되나 그러면 이제.
아, 한섭 해보자 한번.
너 고통받는다 분명 진짜. 할 거면 해.
아, 너 그 정도 그 정도 아니야.
그러면 확실하게 하자. 매번 가리고 하자. 와 한 서브를 하게 되네. 와 그러니까 저격이 되는 애들만 되지. 덴마랑 나랑 MMR 높아서 괜찮아. 만난 애들은 좀 약간 고티어 애들 만날걸?
닥쳐, 이 새끼야.
뭐지 이 음스 면상 같은 새끼는?
그래, 내 신성모독 하지 말랬지.
한 적이 없습니다 덴모씨.
아, 야, 근데 야, 한국 서버 그 애들 개 잘 쏜다는데?
아 존나 잘 쏜다니까 얘네? 얘네 존나 잘 쏴. 오바 하면 말하면 얘네 좀 약간 something 같아.
아, 근데 진짜 저격 다 들어오세요.
아 지랄하지 마 좀. 아씨.
한쌈 느낌 본다. 야, 근데 야, 티어 어디 잡히려나, 우리?
약간 레디 느낌이라고 보면 될 듯? 나 그때 맞아봤는데 좀 잘 쏴 애들. 근데 총만 좋아. 뭔 말인지 알지? 덴마 이제 앞으로 대회 나갈 때 이름 뭘로 할까 나 말해줘.
너 이제 대회 안 나갔는데 뭔 소리야?
아니 이벤트 매치업 같은 거 할 때.
아, 그냥 나오지 마.
나 안 할래.
아, 미안해. 알았어. 아, 미안해. 성신?
실명으로 갈까 이제? 아 그냥 이름 실명으로 바꿀까? 아.
아, 그래. 성신으로 해, 성신. 아니면은 최근에 유행하던 그거 합쳐가지고 대개년은 어때?
<laughs> 잡힌 거 아니야 이거?
게임을
Good.
야, 잡혔어.
찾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예? 아 빨.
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진짜 씨.
공격팀.
야, 근데 야, 한섭 총 쏘는 맛 좆된다.
존나 맛있긴 하다. 방금 개빠르지 않냐?
쟤 죽는 그 속도가 개빠른데?
근데 좀 제대로 좀 하긴 하지?
나? 야, 나?
아니 목소리 가오 좀 이제 그만하고 이제. 아니 <laughs> 예?
나?
포기하지마! 포기하지마! 발로란트 13라운드 따는 게임이야! 포기하지마!
아, 좆됐다, 성신!
아, 할만한데 이게. 그리고 내가 볼 때 딱 느낀 게 섭섭해하지 말고 들었다. 알겠지? 일단 큐 돌려봐. 너 외래 하면 안 될 듯? 자, 제트하세요. 외래.
존나 섭섭한데?
<laughs> 아, 섭섭해하지 말랬잖아. 니가 알겠다며.
아, 나 근데 나에게 한 판의 기회를.
아, 근데 진짜 너 지금 안 들 거면 나 저것 좀 하고 올게.
아,
어느 쪽 가져올게.
하긴. 근데 toxic 딱히 없는 것 같은데 끼맨.
안녕하세요.
어, 뭐? 아, 거짓말. 아, 나 지금 들어버렸어.
아, 데모 잘했는데. 데모 걸라 2킬은 뭐 고점인데 이게. 예? 미림?
하나.
Mid 많아요?
한섭 한섭 좋은데?
와, 이걸 들어와?
한섭 자주 해야겠는데?
보고
와, 얼까. 역시 상혁이 형 개 잘하네.
야, 챔버님 파티 초대할게.
빨리 좀 해봐. 나 진짜 걸게.
저 자존심 상해서 mid 한 번만 더 나갈게요.
다녀오세요. 다녀오세요.
2부. 야, 근데 2분 그거 아니지? 벤조 아니지?
아닌 것 같아. 여기 티어 귀하다. 뭔 말인지 알지?
인정이긴 해.
그 님이 그 여기서 지글 좀 해줄래요? 지글? 잠깐만, 그만 잡아봐.
야, 이건 안 된다.
이미 들어왔니? 저 필임.
드론 굴려줄게.
오케이, 세이브.
걔네 너 게임 지금 집중 잘 못하네?
그게 아니라 네가 좀 막아줄 수 있어 혹시? 애 한 번도 안 오는데?
알겠어.
응.
나 근데 피스톨 고점이었는데 너네가 못 이겨줘가지고 나 필 끊겼다.
아, 나 못 참는데 이러면?
근데 우리 팀 체임버님 있잖아.
응.
잘하신다.
앞쪽을 정찰한다.
여긴데?
얘 아니야. 얘 오면 다 죽는 거야 그냥.
나 너무 불안해 자기야. 에이 와?
뭔 말해? 지가란 말들은. 걔 빠져 사운드?
좋은데?
A 온다.
B창 하나.
마이 40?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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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저 아떼 하다 하다 윈도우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마이 40?
또 죽어?
40.
10초 남았습니다.
백사설 같은데? 저 앞에 나이스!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써만이 좋았다. 어허, 데모 진정해.
인버님 실래요?
방금 손 잡은 거 아니야. 어허, 그만. 저 빠르게 땀 좀 뽑아도 되나? 담나? 그 궁수고. 짤마니 땀 유저세요? 왜 마이크로 안 해주시죠?
아니요. 아, 근데 아니요 이지랄하네. 체임버는 내 오퍼를 안 쓰면 어떡해? 나 이건 못 참겠는데? 성신?
한마디 해봐, 한마디 해봐. 나 지금 방금 조금 그래 지금.
저거 사주셔야 될 듯?
비밀을 밝혀주지.
챔버님? Thank you thank you.
Thank you.
나이스.
오, 나이.
왜 나가면 안 돼.
이가 안 써지네. 아.
하나 왼쪽, 왼쪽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나이스. 예,
오른쪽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사이퍼 garage.
Garage 앞에.
Nice 오멘.
나이스.
체먼이 답 안 쓰실 거면 저 써도 됨?
네, 답 쓰세요.
네, 누나. 네.
네 언니. 말 안 된다, 씨발. 대대.
나 내일부터 한 서브 한다.
나 오늘부터 진짜 한썸 유지한다 이거. 안 되겠다.
야, 난 강제로 한 서브 하는 거야. 이거 그거 아니다. 물소라 그런 거 아니다. 난 어쩔 수 없어. 억까당했잖아.
야, 어떻게 된 게 힘이 존나 난다.
Garage 사이퍼.
A long 세트.
아, 씨발.
아, 나 발로란트 이래 재밌었나? 나이스!
스파이크 설치.
나 이상한 애 쬐다. 씨발 누나가 나 존나 유혹해가지고.
조용해봐.
아, 지금 정신 존나 팔렸네. 아.
조용해봐.
네 잘못이야. 시야 차단.
뭐하노? 나이스.
세트 P반, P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뭔데 이거?
소바 공이 다 태팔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근데 이거는 누나가 좀 해줬어야 했는데.
이거 총, 나왔어야지.
아, 죄송해요.
아, 괜찮아요. 이제 그럴 수 있죠. 까비 까비.
활과 화살이 좀 앞쪽을 정찰한다.
엔티. 둘이 쌍으로 이게.
아씨, 문화상으로.
아, 괜찮아. 제가 복수해드릴게요.
이거 아직 뭐, 어디 안 뛰었어.
아, 위에 올라간 듯? 나이스. 어이.
오이!
둘, 둘, 둘. 보였다. 그만해. 바로 왼쪽. 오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트! 아이고, 까비!
오이!
아우, 잘했다, 오늘. 에코 합시다. 누나, 에코, 누나.
아, 근데 진짜 존나 역겹네. 누나라고 하는 거.
야, 근데 저 누나 때문에 우리 둘이 싸운 거 좀 그래.
똑똑해봐라.
뭐야?
야, 걔만 잡아봐. 사이퍼만 잡아봐.
어디 갔냐?
제발. 제발 잡아줘.
아, 저
됐어.
잠시만 터치.
이겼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내 위치 절대 몰라.
충전이 필요해.
하나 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절야광 달성.
어우, 누나, 씨. 나이스.
아, 누나 이거 드세요.
누나 이질 안 해. 우리 누나다. 어? 사이팅. 스팟 다운. 빠졌고.
잠시만 처치.
가라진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궁극기가 준비됐어. 무결점 플레이.
Good. 응. 둘 했다. 금목.
와, 이 새끼 안 놓친다 지금.
외래인님 나이스.
저 2kill 했는데. 저 2kill.
하셨어요? 못 들어가죠.
저는 왜 채팅으로 보였어?
이제 못 뛸걸?
에, 저기 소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나이스.
잘 가.
도망칠 곳은 없다.
뭐야, 놀래라. 아, 씨발, 뭐야 얘.
뒤에 있었잖아.
아, 이렇게 하고 이게. 아,
근데 대대야, 나 근데 소신발언 하나 할까?
아,
아니, 체임버 들고 5킬 6다 이거 맞는 거냐 그런데 이거?
그게 좀 열받긴 해 조금. 갈까?
헤드샷. 시야 차단. 밟아버려.
아, 연막샷 어디야? 에니크? 아, 시링크. 아, 예.
앞쪽을 정찰한다.
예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예?
아니, 야, 존나 열받네 근데.
아,
아니, 목소리 이쁘면 다야? 네. 또 뒤졌어. 아.
B 많아요?
오케이, 까비.
네네네. 까비, 엔티, 괜찮아?
아! 아!
아, 뭐해?
22 레이나 힐했어. 나이.
어이, 아! 원태.
리콘 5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
6.
<laughs> 아, CD 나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30.
아!
둘.
유호.
아이! 아!
후, 항상 맛있다.
호우!
아, 데모. 오케이, 리액션 값 들어갔다.
아, 근데 방금 존나 맛있었다.
나 없다고 울. 안녕.
오, 우리 쌤 뭐 역시 내 여보야.
사이트 리콘 가능.
까줄래요?
지가 포탑인 줄 아네. 3. 아, 예?
재장전. A 지점 적 발견.
봤어? 거기서 해본 봐주세요. 지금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몸이 좋냐? 네.
나이스 챔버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70, 70.
나이스!
나이스.
제제이!
제제이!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
감사해요, 데드님.
근데 감사해요 데드님 모임?
내 이름만 언급되는가 봐. 아무래도 내가 캐리했기 때문에 맞는 말이지.
야야야, 첫 킬 봐봐. 아니, 나 첫 킬 줬대는데. 어?
첫 킬 왜? 말 봐봐. 봤어.
데드신이시여.
<laughs> 아니, 둘이 했다.